팔이 부러졌던 지니.
내가 좀 천천히 화가 날 걸 그랬다, 그지?
팔부터 부러져? 머리부터 아니고?
회전수에 따라 달라.
싸패 가영이에게 불사신 지니는 완벽한 실험 대상이었죠.
근데 그런 얼굴 알아. 진짜 화남.
알면 하지 말았어야지. 안 그래요, 주인님?
구백팔십삼 년 동안 자신을 가둔 가영이를 타락시키려 했지만 싸패로 환생해 쉽지 않은 상황이었죠.
빌어. 살려달라고. 그게 첫 번째 소원이라고. 빌어.
이러는 거 보면 결코 그 소원이 나한테 득이 안 된다는 뜻인데?
맞아. 네가 소원 세 개를 다 빌고 속박이 끝나면 그때 내가 널 죽여버릴 거거든.
나 지금 너무 재밌어. 나 사는 게 너무 지루했는데 지금 너무 심장 뛰고 재밌어.
그럼 더 재밌게 해줄게.
소원을 빌게 만들어 가영이를 타락시킬 계획이었지만 그녀는 보통의 사람과는 다른 싸패 중에 최고의 싸패였죠.
아, 내가 너무 안일했구나. 인간의 타락이 여기까지 왔단 말인가. 내가 유혹할 여지조차 없단 말인가.
네가 나 죽이기 전까지 나도 너 죽여봐도 돼?